만나면 반갑다고.
자, 그게 뭐야?
널 기다렸다고.
하이! 그! 반갑습니다. 이 사대천사 중에서도 정말 사기캐로 지금 아주 각광받고 있는 타르미엘입니다. 타르미엘이 십계 도장을 깨러 가는데요. 일마 이거 막 쪼개지다 붙고 막 이러잖아. 실제 원작에서도 그렇듯이 겁나 단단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물론 코스튬 지금 다 빼져 있는 상태고요. 필살기 full up에 4초각성 조건이 맞는 해후가 출연해줬습니다. 해후천사, 뭐 해후천사. <laughs> 그다음 뭐 이제 십계 쪽에 제가 또 어느 정도 제 계정에다가 좀 십계들 좀 full up 좀 해가지고 좀 갖췄어요. 그래서 좀 많이 넉넉하게 보여드릴 수 있는 것 같고, 지난번과 같이 갈란이 지금 코인 갈란이 준비가 안 돼 있고요. 그 다음에 프라우드린이 지금 full up이 준비가 안 되었습니다. 그거 빼고는 코인 십계들 다 준비가 full up으로 되어 있습니다. 계정 투급 동일하고요. 장비 미적용. 자, 십계 도장 깨기 가보는데 키가 얼추 안 먹는데. 뭐 타르미엘 키가 되게 크구나. 갈란 키 크거든요. 물론 갈란 허리 잘 펴면 네가 크긴 더 크겠다 야. 뭐 싸움은 키로 하는 게 아니니까 제대로 한번 붙어봐봐봐. 겁나 사기인 타르미엘이 십계 도장을 깨러 왔습니다. 야, 네 친구 사리엘은 이거 깼대. 이거 도장 깼으니까 니 한번 잘 해봐봐. 그게 뭐야? 또 이거 나왔네 이거. 자, 참산참 1200 나오는데? 1200? 참산참으로 니가 이게 되겠나? 그게 뭐야? 하고 있고요. 야, 벌사리 한번 해봐봐. 야, 참산참 1800, 1800 간다. 팡. 펑 38,000. 입만 사리엘하고 또 다른 느낌이다, 그죠? 치바바 이런 느낌으로 치바바, 치바바. 팡. Critical over. 빡탕 24,000, 24,000. 자, 공방색 버프 떴어요. 이때부터 갈란이 상당히 강해지죠. 자, 한번 보자, 한번 보자, 한번 보자. 자, 뭐고 이거? 이 와중에 참산참 쓴다고? 씨, 돌대가리 AI 진짜 씨. 설마 이거 벌사리 안 쓰면 너는 일성으로 쓰네요. 벌사리 11,000, 11,000. 야, 필각하네 그래도. 오케이, 빠바바. 23,000, 23,000. 참산참. 참산참 더럽게 좋아하네. 1900 나오는 자식이. 야, 죽으라 그냥. 야, 그만해 임마. 최선을 다해도 지금 될까 말까 하는 와중에 이상한 짓을 질질을 쌓고 임마 이거. 근데 어쨌든 타르미엘 방패 쓰니까 진짜 겁나 단단하네요. 그리고 벌사리 같은 거 아까 좀 때렸다 치자. 그래봤자 내가 무슨 2, 3만 나오거든. 잘 터지도. 근데 일마가 피가 차, 은총 때문에. 좀 답답하긴 했는데 안 돼 어차피 일마 니네 임마. 자, 라운드 2 두 번째로 메라스큘라, 코인 메라스큘라가 나와 있습니다. 필살기 full up이고요. 다 같은 4초각성 맞춰져 있습니다. 근데 과연 예, 역속인 메라가 그게 뭐야, 아크실드를 뭐 기스라도 낼 수 있을지.
자, 차라리 그게 낫겠다, 야. 흡기. 생명력 12%만큼을 흡기했습니다. 흡기.
그게 뭐야?
자, 임마는 무조건 아크실드 쓸 거고. 저 또 흡기합니다. 어차피 때려봤자 니 뭐 제대로 때리지도 못하는 거 이러면서 생명력 흡기 들어갔고요. 어? 아, 와, 타르미엘은 또 이게 상대가 필살기 먼저 준비될 수도 있잖아. 타리엘은 그걸 못 막는 느낌이었는데 필각해뿌 그러면. <laughs> 필각해뿌.
영원히 입을 다무는
자, 죽음의 자석 뽑아봐! 자, 삼성으로 썼는데 16,000, 16,000. 자, 들어갑니다. 후팍! 46,000. 찍어 눌러. 자, 그러나 우리 메라스큘라 필살기 하면서 흡혈 상당하죠. 한번 해봐봐. 혓바닥으로 후리 한번 후락 한번 하는 거라. 흡혈.
아까의
차크라 34,000 하면서 흡혈량 36,000 쳤어요. 예, 피가 36,000 쳤습니다. 메라스큘라. 상당한데? 상당한데? 역속 상대로 지금 상당히 잘 써주고 있어요. 메라스큘라. 흡기.
그게 뭐야?
자, 계속 방패. 야, 삼성 흡기 한번 써봐봐. 이게 왜 쓰라면 또 이런 짓을 하지? 자, 필까 3칸짜리. 3칸짜리. 저 필살기 잘 나오고 하면 메라스큘라가 상당히 버티겠는데. 자, 5900. 근데 지금, 야, 지금 방금 피 차는 거 봤냐, 지금? 타르미엘 피 차는 거 봤어? 풀피인데? <laughs> 팡, 임마, 자식아. 와, 니 흡혈 하나. 나는 내 은총이 막 피가 줄줄 찬다, 임마. 이러면서. 와, 압도적인데? 자, 계속해서 다음 선수로 코인 글록시니아가 나와 있습니다. 자, 해봐봐. 자, 코인 글로가, 와, 형님이 좀 느낌이 안 오는데, 느낌 좀 안 오는데, 한번 최선을 다해봐봐. 피어스 스택 1600, 1600. 야, 이게 물딜이네, 진짜.
그게 뭐야?
자, 아크실드. 정말 비웃기라도 하듯이 그게 뭐야 했습니다. 차락 1400. 그게 뭔데? 어? 간다. 때리는 건 말이다. 퍽. 야, 방 캐릭터도 47,000씩 깎는데 지금. 어? 니 일하다 필살기라도 한번 하겠어? 디버프 해제하고 앉았네. 디버프 해제하고 앉았어. 아이고, 간다. 오케이, 빠라바. 와우. 아니, 이거는 이기는 걸 떠나서 임마 피를 좀 제대로 깎는 애가 나올 수 있나? 타리엘도 얘를 못 죽이던데. 봤죠, 그거 맞짱. 자, 계속해서 다음 경기 갑니다. 코인 몬스피트가 나와 있습니다. 자, 가봐봐, 가봐봐. 자, 그게 뭐야? 일단 몬스피트가 우세속이기 때문에 조금 기대를 해보고 싶긴 한데. 저 가자, 삼성. 오라!
8700이네, 8700. 우세속이고 삼성 기술 때리는데 8700 나오는데? 자, 오케이, 버러버. 와, 세 칸 날리 보니까. 어쩌고, 이거를. 자, 스킬 한 개 삭제! 촤크닥! 자, 필살기 삭제, 필살기 삭제. 그러나 다시 필살기를 받았습니다. 받았습니다. 끝났다. 아, 아니다, 아니다. 역속이라서 끝나진 않을 것 같네요. 자, 숲박! 28,000, 28,000. 자, 야, 몬스피트 삼성 기술 있다. 제대로 해봐봐, 제대로 해봐봐. 슈, 오, 17,000 나왔다. 그래도 17,000. 17,000 나왔다. 잘했어. 오케이, 따라닥. 자, 19,000. 정말 타르미 피가 왜 안 깎여요? 정말의 은총은 얼마나 대단한 거야. 피가 좀 깎았잖아? 또 차. 이거 뭐 어떻게 치기노, 이거. 이거 징글징글한 놈, 이거.
그게 뭐야?
아니, 그냥 니 차라리 몬스피트 좀 죽여줘. 쟤 얼마나 지금 괴롭겠어. 니 그 꼴 보고 있는 게. 몬스피트 지금 삼성 기술 계속 뜨고 있어요. 패 잘 떴거든. 허 하는데. 와. 빠바바. 자, 삼성 스킬 2장 삭제, 2장 삭제. 빠크다운! 14,000 터지면서 2장 삭제. 좋아요. 잘했다. 몬스피트 잘했다. 최선을 다하고 있다, 너는. 그런데, 오겸조 같은 절대 허용을 안 하네요. 타르미엘이 절대 상대 필살기를 허용을 안 하네요. 이게 필살기를 한번 맞은 적이 있어요? 타르미엘이? 봤었나? 예, 끝나고요. 와, 압도적이다. 자, 계속해서, 야, 이것도 원작에서 또 볼만한 장면 나오잖아요. 그죠? 그 장면이 오늘 연출됩니까? 콤보스타로 스테리, 얼굴이 스테리 찌개 부는데, 콤보스타 못 나올 것 같은데, 근데 진짜 얘가 필각을 하도 잘해가지고. 자, 데릴리아. 따다닥. 해압 2500.
그게 뭐야?
그게 뭐야. 자, 필살기 준비됐고요. 근데 필살기 안 맞겠다. 데리엘리 입장에서도 나도 일마 필살기 좀 안 맞는데, 그 다음에 지금 데리엘리가 코인데리가 우세속이기 때문에 우세속이라서 한번 진짜 필살기 한번 보여줄 수 있을까? 못 보여주겠는데. 저 필각 봐봐봐. 저거 타르미엘 정말 필각. 그리고 뭐 타르미엘 풀피야. 지금 막 몇 대 맞은 것 같은데 풀피야. 오케이, 빠바박 하면서 지는 피 깎고. 자, 필각 들어가고요. 서로 필살기 막 못쓰게 하고. 이거 상당히 좀 길게 가겠는데 <laughs> 결투가. 자, 또 필살기 깎고. 이거 오늘 내로 승부 나나 너거.
그게 뭐야?
그게 뭐야. 필살기 또 깎고. <laughs> 예, 잠깐만. 저 편집자님 이거 좀 배속 한번 올릴까요? 배속 한번 올립시다. 야, 이 자식들아, 너가 오늘 내로 끝낼 수 있겠나, 결투.
뭐고 어떻게 돼가노? 좀 하고 있나? 죽어가고 있구나. 해라. 계속하고 있어라. 필살기 나간다고? 필살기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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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누군가 하나 못 막아버렸네, 필살기? 못 막아, 끝났구나. 끝났구나. 잘 봤다. 네, 봤나, 내가? 하여튼 잘 봤어요. 잘 봤다. 자, 계속해서 다음 판. 자, 요거는 조금 얘기가 다릅니다. 일단, 지금 속력 속성이잖아. 근데, 에스타로사, 전마가 속력 속성 상대 진짜 잘 잡는데. 진짜 잘 잡는데. 자, 한번 해봐봐. 해봐봐. 그렇지. 예, 했지? 했지? 서로 안 질 것 같은데. 야, 이것도 내 행 또 한숨 자고 와야 되나? 야, 너가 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할 거지? 착, 오케이, 때렸다. 9,000, 9,000. 간다. 간다. 훅, 빠크당 29,000, 29,000. 자, 기요텐, 차크닥. 필각, 빠바박, 세칸. 에스타로사쯤 되는 진짜 뭐랄까 속력 진짜 잘 잡는 캐릭터가 타르미엘 피를 제대로 못 깎는데? 뭐 이기는 걸 떠나서 제대로 깎지를 못하는데? 자, 요거 좋다. 자, 필각 할 거거든요 이번에. 자, 반격 한번 갑니다. 파박 풀 카운터 빡! 22,000, 22,000. 요걸로 원래 진짜 겁나 세거든요. 그렇지. 기요틴 한번 더 들어가고 좋다. 21,000, 21,000. 타르미엘 피 차고 있어요. 근데도 아, 피 차네. 빡! 자스가 28,000. 아니야, 잠깐, 잠깐. 좋아, 좋아, 좋아. 자, 블랙아웃, 블랙아웃. 자세 살짝 잡고 있다. 자세 잡고 있다. 건드릴 거야. 안 건드. 야, 야, 겁나 똑똑했어. 아, 지 똑똑한지 몰라. 그냥, 그게 뭐야 했을 뿐이야. 근데, 잘 피해갔다. 와, 잘 피해갔다. 블랙아웃 한 대 맞을 뻔 했는데. 계속 저것만 쓰다 보니까 안 두드려 맞네. 예. 아. 질질거리네, 임마들. 싸움. 또 그게 뭐야 할 거지?
그게 뭐야?
아이고, 씨. <laughs> 자, 이번엔 필살기라 가지고 이게 안 되겠다, 야, 임마. 풀카운트가 안 돼. 훅, 빡! 야, 역속인데도 3만씩 꽂고 이러네. 자, 요번 결투 조금 다릅니다. 왜냐하면 둘 다 겁나 단단해. 코인드롤 상당히 단단하거든요. 한번 제대로 한번 싸워봐봐봐. 거기다가 그게 뭐야 하고 이래 샀는데 석화시키 분데. 야, 코인드롤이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는데 차라리. 자, 석화시키 뽑고요. 저렇게 하는 사이에 필살기 한번 벌써 먼저 들어갑니다. 팡, 기가폴, 돌진 피해, 석, 빡! 36,000, 36,000 나왔고요. 36,000. 타르미엘 피 채운 것만 아니었어도 잡을 것 같은데 피가 차니까. 때리지 봐봐. 3200 때리잖아. 피 얼마 차는데.
상당히 찬 것 같은데. <laughs> 빵. 와, 진짜 임마는 무서운 놈이죠. 징글징글한 놈이다. 약간 사리엘도 되게 시원시원하게 잘했지만 사리엘은 약간 뭐랄까 자칫 잘못 쳐맞으면 사리엘이 터질 수도 있겠다, 약간 이런 느낌이 있는데 임마는 어떤 느낌이냐면 이거 어떻게 지기노 이런 생각밖에 안 들어요. 다음에 우리 십계 수장 젤드리스 나올 거잖아. 젤드리스가 사리엘 때만 해도 어떻게 잘만 필살기 먼저 터지면 이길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게 있는데 얘는 젤드리스가 얘를 무슨 수로 잡지 생각밖에 안 들어 내가. 근데 잘하고 있네. 자, 봐봐봐. 퍽! 빡! 37,000. 잘 쳤다, 잘 쳤다. 근데 피가 또 찼고, 피가 찼고. 근데 석화가 또 있어, 석화가 또 있어. 석화 잘만 터지면 필살기 계속 빵빵 잘 나올 수도 있거든요. 자, 석화 갑니다. 코인드롤, 코인드롤. 저 또 석화 간다. 와, 이거 뭐지? 야, 이러다가, 어? 이걸 드롤이? 이걸 드롤이? 하! 빡! 끝났어! 오! 야, 이거 뭐고? 오케이. 야, 의외의 승이라 가지고 제가 좀 정신없습니다. 자, 타르미엘 십계 도장깨기 실패!
보고 싶었어.
우리 추억이
말하고 싶지만.
초라할 만큼.